시간이 많기 때문에 휴게소마다 다 들리려고요. 참, 그 사이로 들어. 참, 이상한 사람 많은 기라. 아니, 요, 요 휴게소에 보면은 옆에 요, 요 사람 다니는 길 이렇게 높이 세워놓고 요 사이에 요 건널길이 있거든요. 요 보면은 차가 금방 그 사이로 들어와가지고 앞으로 가네요. 사람 다니는, 차 다니는 길이 아닌데. 이게 제가 앞전에 <laughs> 난 뭐 한 거야? 옷을 뒤집어 입고 왔네. 미쳤나 보다. <laughs> 멋이 급해갖고 앞전에 이제 차를 하면서 보니까 이제 몇 개월 연습을 해보니까 이제 사고가 나면 안 되겠더라고요. 내가 사고를 두 번, 큰 사고 두 번 났고 작은 사고 한 번 났고 차 수리비만 해도 내가 봤을 때 한 천오백만 원 들어갔을 거예요. 그러니까 중고차를 사가지고 그리 들어가서 이제 내가 생각하기에 사고 안 나는 게 일단 최고 조-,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차는 내가 급하게 안 다니고 딱지를 엄청 많이 끊겼었어요. 딱지도 절대 안 끊기고 사고도 안 내겠다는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야간 운전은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아홉 시 이후부터 여섯 시 사이에 고속도로를 타면 어, 그 톨비가 반값이에요. 그 사업자 화물 등록, 그 하이패스 등록을 하면 톨비 반값이니까 만 육천 원이면 팔천 원밖에 안 나와요, 진짜로. 그리고 이제 좋은 점은 차들이 많지 않고, 그리고 이제 저녁에 싣고 아침에 내리는 짐을 하는 이유는 그 이건 나만의 기준이에요. 그냥 내 혼자서 그냥 생각한 거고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고, 동네에 뭐, 뭐 하루, 하루 기름 만땅 녹았고 뭐 하루 일당 벌 수 있는 일을 내가 받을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여유를, 시간을 좀 여유를 가지고 가면 이제 그 급하게 운전 안 해도 되고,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거든요. 언제까지 이렇게 장거리 콜만 다닐지는 모르겠지만 어쩔 수, 나는 내가 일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. 장거리 콜 다닐 수밖에 없어. 아, 얼굴. 아씨, 뭐 이런 것도 해야 되나. 얼굴이 처지네. 와, 진짜. 아, 아유, 그만 살아야 되나. 못생겨가지고. 그래서 장거리 콜을 하는 겁니다. 지금 휴게소에서 잠시 쉬다가 또 좀 이따 출발하려고요. 라이브가 안 돼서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고 그냥 그러는 거예요. 화물인들을 보시면 조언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조언을 주, 뭐 주던가 아니면 뭐 그냥 아무 말 해도 됩니다. <laughs> 화물인들 보시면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.
또 출발할게요.